네, 안녕하세요. 주식차트인생 1일차입니다. 항상 잃지 않는 매매로 자산을 잘 지키시고 항상 성투하셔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샘표식품 이 차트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, 저 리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매매하지 마시고 또 각자의 그 매매하는 공부, 또 제 차트 어떻게 공부하는지를 보면서 그냥 아, 이런 관점도 있구나 공유하는 것이니까 같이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샘표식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, 먼저 연봉 통해서 보면 이 세 개의 봉이 하락으로 내려가다가 여기를 쭉 삐죽 삐져나와 가지고 이렇게 변곡을 만들고 있는 연봉의 모습으로 보여집니다. 앞에도 이렇게 세 개의 봉이 내려가다가 변곡을 만들어서 팡 뛰었죠. 이런 모습이 또 보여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, 이렇게 뭐 그거는 그냥 공부하는 것이니까 참고만 해주세요. 그래서 지금의 모습은 내려가다가 저점을 만들고 변곡을 만들고 있는 중의 모습이다. 큰 그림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월봉으로 좀 더 자세히 보면 자세히 보이는데, 이렇게 저점을 찍고 팡 뛰었다가 다시 하락으로 내려가다가 하락 위에 이 저항선을 삐집고 나와서 이렇게 turnaround 되는 모습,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. 그래서 크게 이렇게 그어도 이렇게 지금 밑에서 변곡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봉도 똑같아요. 주봉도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게 저점, 저점 상승, 그리고 이렇게. 그리고 좋은 거는 거래량이 엄청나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밑에서 받쳐주고 변곡을 만들고 있다. 이 모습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turnaround 되고 있는 모습이다, 전체적으로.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으로 자세히 봐도 큰 그림에서 쭉 올랐다가 쭉 떨어지고 저점이 완만해지면서 결국엔 저점을 끌어올리는 현재의 모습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세히 보면 뭐 25,100원, 26,300원 요 부근에서 저점을 만들고 이렇게 저점 쭉 올렸다가 한번 빵 튀었죠. 3만원, 33,000원대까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, 그리고 다시 한번 쭉 내려가다가 이제는 저점을 다시 한번 끌어올리면서 추세가 이런 식으로 전환되지 않을까 하는 변곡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의 위치에서 되게 좀 좋은 위치라고 생각하는데, 요 위치, 지금의 위치 부근에서 요 네모 박스 보이시죠? 요 네모 박스가 약간 매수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. 한번 뭐 쭉 갈 수도 있지만 쭉 가면 그냥 보내주고, 이렇게 한번 내려와서 여기서 쭉 힘을 모으고 다시 한번 빵! 요렇게 갈 수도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. 근데 구름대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구름대 안에서 구름대를 뚫어 올리는 이런 모습도 보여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손절 라인은 뭐 27,300원에서 26,800원 요 부근, 핑크 동그라미 요 부근이 되겠습니다. 이게 여기서 지지를 받아주고 쭉 다시 올라가면 너무 좋겠지만 그러지 않고 밑으로 쭉 빠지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그래서 26,300원 밑으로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손절 라인 잡고 여기서 쭉 모아가다가 만약에 뚝 빠진다 그러면은 잘라내고 또 다른 종목 보고 다시 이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왔을 때 다시 타점에 들어가는 모습, 이렇게 들어가도 되기 때문에 꼭 이거 뭐 쭉 빠지는데 힘들게 쳐다보면서 힘들어할 필요 없이 손절하고 다른 종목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의 모습은 요 저점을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매수 타점 쭉 오고 쭉 올라가는 이런 모습으로 보여지는 차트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1차 익절가는 요 네모적인 부분이 있는 30,500원 위의 부분 1차 익절가, 2차 익절가는 32,500원 부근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한 1차 익절, 2차 익절 이렇게 요 부근에서 분할로 매도하시면 되게 좋은 손익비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밑으로는 4에서 6%, 위로는 뭐 10에서 20%, 뭐 이런 식으로 30%까지 손익비가 좋은 자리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샘표식품의 차트 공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차트 이렇게 <clears throat> 봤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만 하시고 혹시 아 이렇게 또 차트를 볼 수 있구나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, 절대 따라서 매매하지 마시고, 또 따라서 매매하셨다가 또 잃으면 속쓰리잖아요. 그래서 따라서 매매하지 마시고 와, 요렇게도 알 수 있구나 하는 모습, 하는 차트 공부, 하는 영상, 그렇게 참고용으로만 여러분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에 영상도 몇 개 봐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또 올게요. 안녕.